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싱글 모임 공지를 하겠습니다. 일시는 2025년 8월 23일 토요일 11시부터 4시까지입니다. 장소는 대전 복합버스터미널 500m 인근 식당이고요. 인원은 선착순, 참가비 입금순입니다. 남녀 선착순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인원 몇 명 그런 거 아니고요. 선착순으로 입금하시는 분부터 이렇게 그 참가를 우리가 신청하시는 분으로 인정을 합니다. 참가비는 10만 원이고요. 입금 계좌는 제가 여기에 공지에 띄워놓을 거고요. 자격은 법적인 싱글만 가능합니다. 별거라든지 뭐 졸혼 이런 부분은 불가합니다. 반드시 이혼이나 사별, 미혼 이런 분들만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혼인관계 증명서는 따로 받지는 않습니다. 기타 문의는 010-7253-7752 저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싱글 모임을 하게 된 그러한 과정을 말씀드리면요. 그동안 계속 여러 차례 해왔고요. 앞으로도 이제 계속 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직접 얼굴을 보시고 대화를 나누시기를 원하셨고요. 전화나 유선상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만남을 통해서 함께 식사도 하고 또 아주 자연스러운 가운데서 대화도 나누면 훨씬 더 매칭 확률이 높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 같아요. 8월 23일 토요일 날 대전에서 많은 분들 만나 뵙길 바라고요. 우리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대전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